예, 안녕하십니까. K하하입니다. 예, 으랏차차 소대창, 으랏차차 소곱창. 예, 소곱창과 소대창을, 예, 불판이 달궈지고 있습니다. 예, 불판이 달궈지면은 이게 먼저 들어가는 거. 아유, 예, 소곱창입니다. 예. 또 으랏차차 소대창. 예. 아, 야, 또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, 예, 깔끔하게 이렇게 또, 아, 포장을 해서. 아하, 야, 아주 지글지글지글 소리가 납니다. 예. 야, 대창이, 아유, 음? 이거는 곱창이고, 아, 오늘 일요일입니다. 예. 아, 뭐 귀한 손님이 오시는 건 아니고, 아, 누가 먹어보라고 줬는데, 아, 점심 시, 아, 시간에, 아, 이걸 한번, 예, 구워가지고, 아, 밥이랑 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불이 너무 세나? 야, 아, 침이 막 넘어갑니다. 예, 침이 막 넘어가. 아유, 이야, 비주얼이 아주 끝내주는구나. 응? 아유, 소막창, 아, 소곱창. 예, 이건 소곱창. <laughs> 예, 이거는 소대창. 이야, 응? 아유, 이게 뭐, 어떻게 탄 게 이렇게 일어나지? 전에 구워 먹었던 불판을 안 씻어서 그렇구나. 이야, 막 일어납니다. 예. 아유, 야. 음? 자, 옛날에는 소 곱창도 가끔씩 먹고 그랬는데, 야, 요즘에는 그, 그만한 시, 뭐 시간 여유보단도 어떻게 뭐 바삐 사는 것 같지도 않은데, <laughs> 예? 이 곱창 한번 구워 먹을 만한 그런 입장이 못 됐습니다. 아, 참. 곱창과 대창입니다. 어, 대창은 뭐 많이 먹어본 기억은 없고, 주로 곱창, 예, 양념한 곱창도 맛있습니다. 양념한 곱창도 맛있고, 이렇게 생곱창을 불판에 이렇게 구워서 먹는 그 맛도 또 기가 막힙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도 찍고 맛도 보고 오랜만에, 예, 이렇습니다. 아유, 야, 파도 또 익으면 또, 어, 맛이 납니다. 예, 그래서 이렇게 파도 좀 중간에다 이렇게 놓고, 아유, 예, 어느 정도 익은 것 같습니다. 예, 밥은 또 다 됐다고 저렇게 휘파람을 불고 밥을 한 술 가져와서 쌈장이랑 해서 찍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파도 이렇게, 아, 뭐 불에다 이렇게 구워 먹으면은 달큰하면서 아주 파 맛이 나면서 파 향기가 나면서 아주 좋습니다. 예. 그래서 이렇게 불판에 한번 구워서 먹어보겠습니다. 예. 아유, 야, 근사하네. 예? 아주, 예, 비주얼이 아주 끝내줍니다. 그리고, 예, 배추도 이렇게 또 가져왔습니다. 예. 예, 대창입니다. 밥을 먼저 <laughs> 떠야 되는데, 예? 아유, 대파? 야, 예, 이렇게 해서, 예, 한 입 싸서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음, 음. 예, 소곱창입니다. 이번에는. 아유, 예.
얼마나 맛있는지 아주 손이 덜덜덜 떨리는구나. 아유. 예, 여러분 고맙습니다. K하하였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